자, 안녕하세요. 자, 영임 선생입니다. 오늘은 that에 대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t은 종류가 굉장히 많아서 독해할 때마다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곤 합니다. 그래서 대치대명사 that, 접사 that, 동격의 that, 관계대명사 that, 관계부사 that, 부사 that, 지시 형용사 that, 지시대명사 that 굉장히 많죠. 자, 이 모든 거에 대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안녕. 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hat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지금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at is my son, that boy is my son, she isn't that pretty, I know that she's pretty, I know Jane that is pretty. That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런 that을 구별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오늘 수업의 목표입니다. 자, 그런데 그 밑에 보시면요. 실제로 이제 그 that이 한 문장 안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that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which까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에서 나오고 있고요. 자, 실제로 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게 that is mine. 저것은 내 것이다. 그래서 가깝게 있는 거, 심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심리적인 생각에서 가깝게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this라고 그러고 that은 좀 멀리 있는 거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앞에 나온 명사나 명사구, 명사절, 문장 전체까지도 이 지시대명사 that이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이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인 햄릿에 나오는 그 대사죠. 자, to be, 이때 비동사는 일형식 동사죠. 존재하느냐, 혹은 not to be, 존재하지 않느냐. That is the question. 그것이 문제로다. 이 that은 앞에 나온 to be or not to be를 받는 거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He didn't look too happy. 그 사람은 그렇게 심하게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는데, 그죠? 바로 그 사실은 명확하다. 이때 그 사실, that이 나오죠. 요 that은 앞에 있는 he didn't look so much, too happy, he didn't look too happy 이 문장 전체를 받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재밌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 요겁니다. 자, health is above wealth. 건강은 is 존재합니다. Above wealth, 부 위에 존재합니다. This, 이때 this는 가깝게 있는 거 바로 전에 얘기했던 wealth를 말하죠. 부는 cannot give, 줄 수 없어요. So much happiness, 그렇게만 행복을 줄 수 없습니다. 뭐만큼은? 뭐만큼? That, 저것만큼은.
이때 이 that은요, 앞에 나온 저 앞에 있는 health를 말하죠. 그래서 this하고 that하고 같이 나오는 둘 다 지시대명사로 쓴 문장이고 not so much A as B 구문이 들어있죠. Not so much A as B. A라기보다는 오히려 B다라는 문장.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대치대명사. 이 대치대명사 언제 쓰냐면요. 소유격 뒤에 B, B of A, 그 다음에 형용사 플러스 B 이렇게 나왔을 때 뒤에 문장에서 전체가 아니라 이 B만을 언급하고 싶어요. 어디에서? 이 뒤에서. 자, B만을 언급하고 싶을 때, 그죠? B만을 언급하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that하고 those가 있어요. That은 언제 쓰냐면은 B가 단수명사일 때, B가 단수명사일 때. 이 those는 뭐야? B가 복수명사일 때 쓸 수 있죠. 그래서 예문을 들어볼게요. 자, 예문 보시면요. The salary of a lawyer. 자, 변호사의 봉급은 is larger, 더 큽니다. Than that of a teacher, 선생의 그것보다. 그럼 요때 나와 있는 요 the salary만을 받는 게 요 that이라는 겁니다. That은 salary를 의미한다. 자, 밑에 볼게요. His dress is that of a gentleman, but his manners are those of a clown. 자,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는요. 소유격 뒤에 드레스가 나왔죠. 소유격 뒤에 드레스가 나왔습니다. 소유격 뒤에 드레스 나왔는데 이 소유격 뒤에 나오는 요 드레스, 요 소유격 뒤에 나오는 요 드레스만을 받는 게 바로 뭐니? 이 that이죠. That. 그죠? 자, 소유격 뒤에 나오는 드레스 받는 게 that이다. 그의 옷은 신사의 그것입니다. 하지만 his manners, 그 예의 범절은 이때는 복수니까 those를 썼죠. 그래서 이거는 manners만을 받는 게 those다. 그 예의 범절은 어릿광대 예절이다. 전체가 아니라 일부를 받는 것이 대치대명사. 자, 지시형용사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뭐 온다? 이제 명사가 오죠. 그래서 그 책, 그 책 이렇게 꾸미는 거죠. 그래서 that 뒤에 형용사, that 뒤에 명사가 오면은 이 that은 지시 형용사로 쓰인 거죠. 자, 저 책은 내 것이다. My family would hike up the mountain when I was young, when I was a child. 자, 나의 가족은 would hike up the mountain, 그 산에 하이킹을 가곤 했습니다. 그 산이니까 지시형용사입니다. 자, 다음 볼게요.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자, that 플러스 완전 문장인데 그것이 해석이 것 이렇게 되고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로 쓰일 때 우리 이 that절. 자, 볼게요. She's beautiful. 그녀가 아름답다는 것. 것은 is true. 진실이다. 이때 that은 생략 안 되죠. 자, 근데 여기에 있는 이 that절을요, 문장의 뒤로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해석은 되지 않지만 가주어 it을 사용하고 뒤에 나온 that절이 진주어가 되죠. 이게 진주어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녀가 아름답다는 것은 진실이다. 이때 문장 중간에 나온 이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보시면 I know that she's beautiful. 나는 그녀가 예쁘다는 것을 압니다. 타동사 know 뒤에 that 플러스 완전 문장 나왔고 요 that절은 이 know의 타동사 know의 목적 역할을 하죠. 이럴 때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that 플러스 완전 문장이 나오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있습니다. 결과 부사절이나 원인 부사절을 주로 이끌어요. 자, 볼게요. She's so beautiful. 자, 이 그 유명한 이 so that 구문이야. So that 구문. 자, so that 구문이다. 그래서 so하고 that 사이에 원인이 옵니다. so 뒤에는 형용사가 주로 오죠. 그녀는 아름답습니다. 그 결과로 누구나가 그녀를 사랑합니다. 그녀가 아름답다는 말 때문에 that 다음에 완전 문장이 오는 거죠. 자, 그 다음 such가 오죠. such. 자, 색깔을 바꿀게요. such 다음에는 명사가 옵니다. such 플러스 명사. 자, 그 다음에 완전 문장. That. 자, 그녀는 아름다운 소녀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누구나가 그녀를 사랑합니다. 자, 그런데 결과 부사절만 있는 게 아니고요. 원인 부사절도 있어요. 앞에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나 동사 표현이 온 다음에 that 플러스 완전 문장이 왔을 때 이 that절은 앞에 있는 이 감정에 대한 어떤 원인이 되겠다. 그는 행복합니다. 왜 행복합니까? 그의 아들이 시험에 통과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Bert still considered himself lucky that someone as lovely as Betty was interested in him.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버트는 여전히 그 스스로가 운이 좋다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어요. 왜요? 그 이유가 뭐냐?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누구와 같은, 자, 아이고, 색깔을 지우개를 칠해야 되는데, 자, 지우개를 칠해야 됩니다. 이렇게 delete. 자, 베티와 같은, 그죠? 베티와 같이 사랑스러운 누군가가 그에게 관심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운이 좋다. 그렇게 여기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동격의 that입니다. 접속사 that의 특이한 형태가 동격의 that인데 동격의 that절은 명사절로 구별하는 사람도 있지만 의미상 형용사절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동격의 that절 보겠습니다. The fact that she's pretty is true. 그녀가 예쁘다라는 사실은 진실이다. 그녀가 예쁘다라는 사실은. 그래서 그녀가 예쁘다라는 것하고 fact는 equal 관계 성립하죠. 자, 동격의 that은 일반적으로 생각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I know the fact that she's beautiful. 뭐 어거지로 문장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 요때 이 that도 동격의 that이죠. 요때 that도 뭐라고? 동격의 that이다. 근데 사실은요. 여기서 나온 거죠. 이렇게 쓸 수도 있죠. I know that, 자, she's beautiful. 나는 그녀가 예쁘다는 사실을 압니다. 이럴 때 that은요, 접속사 that이죠. 이때 that은 뭐라고요? 요거는 접속사죠. 접속사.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다. 이렇게. 동격의 that은 생략 불가능하다. 자, 동격의 that에 대해서 좀 설명을 더 해버리면 일반적으로 수능에 많이 나왔던 것들이 뭐냐면은, 자, 수능에 많이 나왔던 것들이 이겁니다. 사실, 뉴스, 이미지, 환상, 소문, 신화, 개념, 증거, 생각, 인식이라는 어떤 개념 명사 다음에 that 플러스 완전 문장 나왔을 때 요 that을 동격의 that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동격의 that이다. 그런데 동격의 that을 더 살펴보면은 생각이나 개념 말고요. 사실, 감정, 명사, 가능성을 나타내는 명사 뒤에 동격의 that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 잠깐 볼게요. 좀 약간 좀 심화된 내용인데 잘못된 믿음, 잘못된 인식이라는 이러한 단어들이 있고요. 이 단어들 뒤에 that 플러스 완전 문장 나왔을 때 이 that을 동격의 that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경우에 이 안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데 이 문장의 내용이 반대가 바로 글쓴이가 주장하는 내용이다. 왜? 잘못된 믿음, 뭐뭐라는 잘못된 믿음, 잘못된 인식. 그러니까 저자 입장에서 여기 안에 있는 문장 자체에 대해서 뭡니까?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지 않죠. 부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 that 이 글의 반대 내용이 글의 요지가 된다 이렇게 설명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수능 문제 혹은 뭐 텝스나 토플, 토익 풀 때 이걸 참조를 하면 참 좋겠죠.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글쓴이 요지를 더 빨리 인식하는 게 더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Page down. 자, 다음에 나오는 것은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선행사 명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 플러스 완전 문장인데 이 선행사라는 게 뭐냐면은 관계사절이 꾸며주는 명사인데 관계대명사 혹은 관계부사 바로 앞에 있는 명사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되고요. 관계대명사절, 관계부사절의 꾸밈을 받는, 수식을 받는 명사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죠. She was the only woman that I loved. 그녀는 자, 유일한 여자입니다. 내가 사랑했던. 그래서 이 loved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죠. 이때 that은 생략 가능하죠. 생략 가능. 자, 그 다음 I know the man that kissed you yesterday. 나는 그 남자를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제 키스했던 그 남자를 알고 있습니다. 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불완전 문장 나왔는데 어쨌든 꾸며주죠. 뭘 꾸며준다? the man을 꾸며주죠. 자, 그래서 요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 불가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쓰지 않았지만 선행사 명사 나온 다음에 that 관계대명사 that 다음에 주격 보어가 없는 불완전 문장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거를 제가 만든 말인데 보격 관계대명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알겠습니까? 그거는 다음에 관계대명사 설명할 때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관계부사 that이 있어요. 선행사가 time, way, reason일 때 그 뒤에 각각 time은 when하고 연결되는 거고 way는 how하고 연결되는 건데 how하고 way는 함께 못 쓰죠. 그래서 how 안 쓰고 that 쓴다는 얘기고 reason은 why를 쓴단 말이야. 그래서 time 대신에는 when이나 that 쓸 수 있고요. time 뒤에 관계부사는 when이나 that을 쓸 수 있고 way 다음에는 how는 못 쓰니까 that을 쓸 수 있고 아니면 아예 그냥 that을 생략해 버리던가 reason 뒤에는 관계부사 that 혹은 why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경우에 대해서 예문을 들어놨어요. I don't know the time when she came. 나는 그녀가 왔던 그 뭡니까? 시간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when절, how절, why절. 여기는 that절, that절, that절 이렇게. 그래서 여기 나온 세 개의 that은 전부 다 관계부사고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나오는 when절이 time 꾸미고 있고 that절이 time 꾸미고 있고 how는 못 쓰니까 이거 못 쓰죠. 이렇게. 그래서 앞에 있는 way로 꾸미고 있고 way나 how 둘 중에 하나만 쓸 수 있어요. That절은 way 꾸미고 있고 why는 reason 꾸미고 있고 이 that절은 reason 꾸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계부사 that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부사 when이나 how나 why 대신에 that을 쓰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조심할 거는 way하고 how는 함께 못 써요. 그래서 way 다음에는 how 안 쓰든가 아니면은 앞에 있는 way를 지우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부사 that을 쓰겠습니다. 부사 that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부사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가 오거나 또 다른 부사가 옵니다. I don't know. 자, I don't love you that much. 내가 그 정도로 많이 너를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 나는 그 정도로 많이. 이때 that은 그 정도로의 의미야. 그래서 부사라고 합니다. Ice cream does not taste that sweet. Sweet 형용사죠. 형용사야. That이 sweet라는 형용사를 꾸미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은 그 정도로 달콤하진 않습니다. 냉장고 바로 꺼냈을 때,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그 아이스크림 말하죠. 냉장고에서 바로 꺼냈을 때 그 정도로 달콤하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 No child should eat that much. 자, no child, 그 어떤 아이도 뭐뭐 하지 않다죠. 자, no는 any plus not입니다. 그 어떤 아이도 자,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거죠. much 부사고 that도 부사 이렇게 꾸미고 있습니다. 자, 근데 this도 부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써놨어요, 제가. You've come 현재 완료. This far 이렇게 멀리 왔구나. 이렇게 멀리 왔어. 현실을 강조하는 거죠. 현재 완료 용법에. 그러고도 이제 want to go back 다시 돌아가겠다니. 이때 and는 역접의 뜻이 있어요. 그러고도의 의미가 있습니다. And가. And가 뜻이 굉장히 많죠. 순접의 의미가 있고 원인과 결과에도 있고 나열도 있는데 and가 그러고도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일부러 써놨습니다. You've come that this far. 이렇게 당신이 멀리 왔어. 그러고도 이제 want to go back. 다시 돌아가려 한다니 이런 뜻이죠. 그래서 that을 정리해 봤는데 자, 아무튼 종류가 많은데 우리가 사실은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게 목표입니다. That이 여러 개 나왔을 때. 그래서 맨 위에 보시면 다시 돌아와서요. 여기 보시면은 that is my son. That 저 아이라는 뜻이죠. 저 아이. 저 사람 뜻이죠. That. 알았습니까? 사람을 의미할 때도 that 쓸 수 있죠. 그죠? 근데 이때 약간은 좀 약간 무시하는 그런 느낌, 뉘앙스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고 이럴 경우에는 그 밑에 보시면은 that boy죠. That boy. 지시 형용사. 저 소년은 나의 아들이다. 자, she isn't that pretty. 이때 that은 부사죠. 위에 나오는 that은 형용사였어요. 밑에 보세요. 3번에 나온 that은 그 정도로의 뜻이죠. 그녀는 그 정도로 예쁜 것은 아니다. 자, 그 다음 I know that she's pretty. 이때 that은 접사 that. That절, 명사절. 나는 그녀가 예쁘다는 것을 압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I know Jane that is pretty. 나는 예쁜 그 제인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고 that절은 이때는 형용사절로 쓰인 겁니다.
자, 실제로 모의고사 나온 문장 한번 볼게요. 그 개 that was rewarded less than the other for same act showed unwilling responses, which suggests that dogs may have a sense of equality. 그죠? 그 개인데 어떤 개냐 이거죠. 어떤 개냐. 그죠? 그 개인데 어떤 개냐면은 that was rewarded, 보상을 받았는데 덜 보상을 받았대요. 뭐보다? 다른 the other 다음에 dog 생략되겠죠. 다른 개보다 똑같은 행위에 대해서 덜 보상을 받았던 그 개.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로를 쳐볼게요. 제가 이렇게 칠게요. 이렇게. 이렇게요. 똑같은 행동에 대해서 다른 개보다 덜 보상을 받았던 그 개는, 그죠? 마지못해 하는 반응을 보였다는 거죠. 그죠? 똑같은 행동을 했는데 보상을 덜 받았으니까 시큰둥한 거죠. 자, 그것은 which, 이때 which는 관계대명사인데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받는 겁니다. 문장 전체를 받는 관계대명사 which. 문장 전체를 받는 관계대명사 콤마 which. 자, 그것은 suggest that 다음과 같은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때 that은 또 접속사 that이죠. 앞에 나온 that은 관계대명사였고 밑에 나온 that은 뭐냐면은 자, 그죠? 잘 안 보이니까 다시 지울게요. 자, 앞에 나온 that은 뭐였습니까? 요거는 관계대명사였죠. 요거는 관계대명사. 이것도 이건 특이하게 문장 전체를 받는 관계대명사. 근데 요 that은 suggest 뒤에 나온 that절은 명사절을 이끄는 요거는 접속사 세 가지죠. 이 사실은 뭘 암시하고 있습니까? 개들이 may have a sense of equality. 그죠? 평등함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It is interesting that, 그죠? That 이하는 재밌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자, 이때 it은요. 맨 앞에 나온 it은 요 it은 요 가주어죠. 가주어. 재미있습니다. That 이하는 다시 재미있습니다. This ability, ability, 능력이죠. To think about why things happen. Why things happen. 왜 사건들, 일들이 발생하는지를 생각하는 이러한 능력이, 꾸미고 있죠. 이렇게 능력이, 그죠? 바로 이 key abilities입니다. One of the key abilities. 핵심 능력들 중에 하나다.
라는 것은 재미있습니다. 자, 봐봐. 그럼 여기 지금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ability 꾸며주고 있고 이 that절, 이 안에서, that절 안에서의 주어는 ability고 is는 동사고요. 그 다음에 요게 보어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뭐가 나왔냐면 that이 나왔어요. 요 that은 뭐냐면은 관계대명사 that이죠. 그래서 사실은요. 색깔 바꿔볼게요. It is interesting that 하고서 요 전체 이렇게 요 전체가 뭐가 된다? 진주어가 되는 것이고 진주어 안에, 그죠? 여기 보시면은 요 that이 나오죠? 요 that은 뭐냐? That separates 하고 that 플러스 주어가 없는 불완전 문장 나왔으니까 요거는 뭐냐면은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그죠? 자, 그 다음에 human abilities가 나왔죠. Human abilities. 자, from those of just about every other animal on the planet 할 때 이때 those는 abilities를 받는 대치대명사. 이거는 또 대치대명사. Abilities를 받는 대치대명사. 그래서 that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It is interesting that that 이하는 재미있습니다. 이 능력인데 상황이 왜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핵심 능력들 중에 하나다라는 것은 재미있습니다. 어떤 핵심 능력이냐면은 자, 인간의 능력을 구별시켜 줄 수 있는 핵심 능력들 중에 하나. 자, 근데 뭐로부터 지구상에 있는 모든 다른 동물들에 관한 능력들로부터 인간의 능력을 구별시켜 줄 수 있는 핵심 능력들 중에 하나다. 뭐가? 상황이 왜 일어났는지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은. 자, 상황이, 이 일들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은 지구상에 있는 모든 다른 동물들의 능력들로부터 인간의 능력들을 구별시켜 줄 수 있는 핵심 능력들 중에 하나다라는 사실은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문장 구조가 상당히 좀 복잡한데 that이 몇 개나 나옵니까? That이 하나, 둘, 그 다음에 답은 아니지만 뭐 여기 that 나온다고 치면은 뭐 세 개 정도 있는 이게 문제가 나왔을 때 상당히 어렵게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